오늘의 스팀 할인입니다. 스트레스를 팡팡 날려버릴 게임을 가지고 왔어요. 살펴보시고 갓겜 골라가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포 아너. 액션 장르의 삼 인칭 영웅 기반 근접 전투 게임입니다. 혼자서 또는 친구와 함께 기사, 바이킹, 사무라이, 무림, 아웃랜더 중 하나가 되어 혼돈의 전장 속으로 뛰어들 수 있습니다. 정교한 가드와 패링을 바탕으로 한 타격감과 연출이 인상적이며 다양한 영웅별 전투 스타일로 전술적 선택지가 많습니다. 잔혹한 피브이피 팀 기반 모드와 스릴 넘치는 스토리 캠페인 모두 즐길 수 있고 친구와 함께하면 더 큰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막상 해보면 할만하다는 평가도 자주 보입니다. 높은 숙련도 기반의 근접 전투와 팀 피브이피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갱 비스트. 액션 어드벤처 캐주얼 인디 시뮬레이션입니다. 젤리 같은 캐릭터들이 비프시티 슬럼가에서 미친 듯한 슬랩스틱 전투를 벌이는 멀티플레이 파티 게임입니다. 물리 기반의 코믹한 충돌과 직관적 조작이 핵심입니다. 위험한 함정과 역동적인 맵이 승부를 뒤엎습니다. 친구와 할 때 가장 재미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혼돈 가득한 파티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철권 세븐. 액션 스포츠 장르의 격투 게임으로 미시마 일가의 긴 전설에 종지부를 찍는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언리얼 엔진 포로 구현된 영화 같은 연출과 몰입감 있는 스토리 모드가 큰 매력입니다. 빠르고 긴장감 넘치는 전투와 정교한 콤보 시스템으로 친구나 다른 게이머와의 대전에서 높은 재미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캐릭터와 시리즈 고유의 기술이 충실히 재현되어 있으며 피브이피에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래픽과 연출이 전투의 박진감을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정교한 콤보와 경쟁적인 대전을 즐기며 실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드래곤 볼 파이터즈. 액션 장르의 투디 격투 게임으로 아크 시스템 웍스 특유의 애니메이션 같은 그래픽과 빠른 전투를 잘 살려냈습니다. 배우기는 쉬우나 콤보와 전략을 깊게 파고들수록 실력이 요구되는 마스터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원작 드래곤볼의 기술과 연출을 거의 애니메이션 그대로 재현해 전투 장면 하나하나가 시각적 즐거움을 줍니다. 손맛 있는 타격감과 연결감 있는 콤보 시스템으로 플레이의 쾌감이 분명합니다. 스토리와 다양한 캐릭터 구성으로 수집과 대전 모두에서 즐길거리가 풍부하며 유저들 사이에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드래곤볼 특유의 화려한 액션과 투디 격투의 깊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드래곤볼 스파킹 제로. 액션 장르입니다. 드래곤볼의 초전사들이 펼치는 폭발적인 대전과 화려한 스킬 액션을 직접 조작하며 즐길 수 있습니다. 시리즈의 전통을 잇는 정교한 콤보와 스파킹 필살기가 인상적입니다. 그래픽과 타격감이 좋아 스토리 모드에서 원작을 다시 보는 듯한 몰입감을 줍니다. 다양한 캐릭터 선택과 빠른 템포의 대전으로 스팀 커뮤니티에서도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빠른 대전 액션과 원작 기반의 화려한 필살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스틱 파이트 더 게임. 액션 캐주얼 인디 장르의 물리 기반 대전 액션입니다. 소파에서든 온라인에서든 간단한 조작으로 인터넷 황금기의 아이콘 같은 졸라맨들로 뒤엉켜 싸우는 원초적인 재미가 핵심입니다. 물리 엔진으로 만들어지는 충돌과 넉백이 전투의 재미를 살려줍니다. 즉석에서 벌어지는 혼전은 웃음과 긴장감을 동시에 주고 다양한 스테이지가 박진감을 더합니다. 조작은 직관적이라 누구나 금세 적응할 수 있고 사운드 트랙과 타격감이 게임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리며 많은 유저들이 매우 긍정적이라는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가볍고 웃긴 파티형 대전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소울칼리버 식스. 액션 장르의 무기 격투 게임입니다. 최강의 검호들이 연주하는 빛과 어둠의 원점이라는 콘셉트로 시리즈 이십 주년을 기념한 최신작으로 미려한 검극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무기별로 다른 위치와 기술을 활용하는 전략적 전투가 돋보이며 한타의 연출과 타격감이 안정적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커스텀 캐릭터 제작과 뮤지엄 같은 수집형 콘텐츠로 즐길 거리가 풍성합니다. 전반적으로 유저 평가는 매우 긍정적이라는 의견이 많아 입문자부터 팬까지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무기 기반의 전략적 격투 액션과 화려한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커스 오브 더 데드 갓즈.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저주받은 사원에서 부와 영생 신성한 힘을 쫓는 로그라이크입니다. 타격감이 쫄깃하고 패링과 회피가 핵심입니다. 다양한 저주와 무기 조합이 매번 다른 전투를 만듭니다. 어두운 아트와 긴장감 있는 던전 디자인이 몰입을 돕습니다. 패링과 도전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타이미시아. 액션 장르의 잔혹한 알피지입니다. 빠르게 전개되는 전투와 다양한 역병을 무기로 활용하는 독특한 시스템이 핵심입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짙어지는 왕국에서 코르부스라는 인물로 역병을 무기로 삼아 적을 처치하고 잃어버린 기억의 진실을 찾아갑니다. 전투는 패링과 회피 중심의 빠른 템포로 손맛이 강합니다. 역병 무기와 상처 시스템의 조합이 공격적인 플레이를 유도해 다양한 공략법을 만들어냅니다. 분위기 있는 그래픽과 몰입감 있는 세계관도 큰 매력이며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매우 긍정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패링 위주의 액션과 빠른 전투 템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원피스 파이럿 워리어스 쓰리. 액션 장르로 푸시아 빌리지부터 수수께끼의 드레스로자 왕국까지 원작의 오리지널 스토리를 따라갑니다. 루피와 동료들이 도플라밍고를 비롯한 강력한 해적들과 맞서 싸우는 대규모 전투가 전개됩니다. 무쌍식의 호쾌한 전투로 다수의 적을 압도하는 손맛이 특징입니다. 더빙과 캐릭터 입모양을 맞춘 연출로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이벤트 씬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수집 요소와 도전 과제가 많아 팬 서비스가 풍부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원작 팬과 화끈한 무쌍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펀치클럽. 인디 알피지 전략 장르의 육성형 타이쿤 어드벤처입니다. 열심히 훈련하고 악어와 싸우며 아버지를 무참히 살해한 범인을 찾아가는 복수와 선택의 이야기를 플레이어의 선택으로 풀어갑니다. 도트풍 픽셀 그래픽과 B급 유머가 어우러진 연출이 특징이며 능력치를 관리하고 훈련 루틴을 조율하는 육성의 재미가 강합니다. 레슬링 경기와 매니지먼트 요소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 전략적 선택이 중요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중독성 있는 육성 루프와 소소한 인디 감성을 즐겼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육성 시뮬과 도트 그래픽 타이쿤형 경영 요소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러버 밴딧. 액션 캐주얼 인디 장르의 멀티플레이어 범죄 파티 게임입니다. 최대 네 명까지 함께 약탈하고 전투하며 전리품을 모아 결승선을 향해 질주하는 것이 핵심 콘셉트입니다. 여덟 가지 액션으로 가득한 다양한 모드가 빠른 템포의 혼란스러운 재미를 선사합니다. 물리 기반의 코믹한 연출과 직관적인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한 판이 짧아 손쉽게 모임을 시작하기 좋고 친구들과 경쟁하거나 협력해 짧고 굵게 즐기기 좋은 구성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로컬이나 온라인에서 가볍고 시끌벅적한 파티 플레이를 찾고 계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원피스 월드 시커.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오리지널 섬에서 루피가 되어 수수께끼를 푸는 대모험입니다. 오픈 월드 섬을 탐험합니다. 루피의 고무 능력으로 화려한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빠른 전투와 퍼즐 요소가 섞여 있습니다. 루피로 액션 어드벤처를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캡틴 츠바사 라이즈 오브 뉴 챔피언스. 액션 캐주얼 알피지 스포츠가 결합된 축구 액션 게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애니메이션 연출에 최신 그래픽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화려한 슈퍼플레이가 더해져 만화 같은 축구를 재현합니다. 직관적인 command와 필살기 연출로 박진감 있는 경기를 즐길 수 있고 스킬을 배우고 캐릭터를 육성하는 알피지적 요소가 게임의 깊이를 제공합니다. 메인 시나리오와 커스텀 캐릭터로 다양한 육성 루트를 시도할 수 있으며 온라인 대전으로 실력을 겨룰 수 있습니다. 유저 평가는 대체로 긍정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만화 원작의 과장된 축구 액션을 좋아하시거나 간단하면서도 화끈한 스킬 성장 요소가 있는 스포츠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에노트리아 더 라스트 송. 액션 어드벤처 인디 요소가 섞인 알피지이자 소울라이크 액션 알피지입니다. 이탈리아 민간 전승에서 영감을 받은 햇빛 가득한 세계를 배경으로 능력이 시시각각 변하는 가면을 쓰고 아르도어의 힘으로 현실을 바꿔나가며 땅의 비밀을 밝혀내는 작품입니다. 가면 하나로 전투 스타일이 유동적으로 바뀌어 다양한 빌드와 전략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화사한 풍경과 시적인 세계관은 탐험의 즐거움을 더해주며 보스전 중심의 도전적인 전투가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커뮤니티에서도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며 소울라이크 팬에게 어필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도전적인 전투와 탐험 가면을 활용한 창의적 빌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고른. 액션 인디 브이알 글래디에이터 시뮬레이터로 과장된 폭력성과 물리 기반 근접 전투가 핵심입니다. 개발사 프리라이브즈가 만든 이 작품은 비현실적으로 과장된 타격감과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무기와 적의 신체를 부수는 물리 엔진이 주는 파괴감이 압권이며 손맛 있는 인터랙션으로 플레이 만족도가 높습니다. 유저들 사이에서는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즐긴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단순한 룰 덕분에 누구나 바로 글래디에이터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리 기반의 과장된 근접전과 브이알에서의 박진감을 찾고 계시다면 추천드립니다. 라운즈. 액션 인디 장르의 one v one roguelite 슈터입니다. 각 라운드가 진행될수록 전투가 더 치열해지고 라운드에서 지는 플레이어는 다음 라운드에서 상대를 공략할 수 있는 기발한 업그레이드를 해제해 더 강력한 빌드를 만들어냅니다. 빠른 매치와 직관적인 조작으로 즉시 대전에 뛰어들 수 있으며 라운드별로 쌓이는 빌드 선택이 승부의 깊이를 더합니다. 유저들 사이에서는 가벼우면서도 경쟁적인 one v one 경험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치열한 재미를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알맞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짧고 긴장감 있는 일 대일 대결과 전략적 빌드 구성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돌연변이 특공대 닌자 거북이 스플린터의 운명. 장르는 액션 어드벤처 기반의 알피지와 로그라이크 요소가 섞여 있습니다. 인디 개발작이며 전략 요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닌자 거북이 네 명을 조작하며 닌자 기술을 성장시키는 전투가 핵심입니다. 협동 플레이로 친구와 함께 도전할 수 있고 뉴욕 곳곳을 무대로 빠른 템포 전투의 쾌감이 있습니다. 긍정적 평가가 많고 다양한 빌드로 반복 플레이의 재미를 제공합니다. 닌자 거북이 아이피와 로그라이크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댐즈 파이팅 허즈. 액션 인디 장르의 투디 대전 격투 게임입니다. 유명 만화 프로듀서 로렌 파우스트가 디자인한 귀여운 동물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겉모습과 달리 치열한 전투가 펼쳐집니다. 각 캐릭터는 개성 있는 기술과 독특한 패턴을 지니고 있어 전략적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카툰풍의 깔끔한 투디 비주얼로 캐릭터 매력이 잘 살아있고 튜토리얼과 컨트롤이 친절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콤보와 스킬 연계로 호쾌한 대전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투디 격투를 좋아하시는 분들, 개성 있는 캐릭터로 전략적인 대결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원핑거 데스펀치. 액션 캐주얼 인디 장르의 심플한 beat 'em up으로 시네마틱한 쿵푸 전투를 빠르게 즐기는 것이 핵심 컨셉입니다. One one 반응 시스템으로 입력과 공격의 연결을 즉각적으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단 두 개의 버튼만으로도 강렬한 타격감과 뼈가 부서지는 연출을 느낄 수 있고 다섯 가지 클래식 쿵푸 스타일과 다양한 무기가 전투의 다채로움을 더합니다. 직관적인 조작으로 누구나 빠르게 익힐 수 있고 짧은 플레이로도 높은 만족감을 줍니다. 커뮤니티에서도 Simple is best라는 평가가 많은 편입니다. 빠르고 강렬한 액션, 단순한 조작으로 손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더블유더블유이 투케이 이십오 시뮬레이션과 스포츠가 결합된 레슬링 게임으로 쇼케이스를 통해 블러드라인의 유구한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엠와이지엠 모드로 온라인에서 전략적으로 경쟁하거나 다양한 경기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혼성 레슬링과 체인 레슬링, 바리게이트 다이빙 같은 새로운 액션이 더해져 전투의 깊이가 늘었습니다. 돌아온 promo 요소와 향상된 스토리텔링으로 경기 전후의 드라마도 풍성합니다. 커리어와 온라인 경쟁을 포함한 다양한 모드와 맞춤형 선수 제작으로 플레이 선택지가 넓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리얼한 레슬링 액션과 스토리 중심의 쇼케이스 온라인 경쟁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원펀치 맨, 어, 히어로, 노바디 노즈. 액션 장르의 대전 게임입니다. 원펀맨 세계관의 영웅과 괴인이 최대 삼 대 삼으로 팀을 이루어 맞붙는 팀 배틀이 핵심입니다. 사이타마와 제노스 등 인기 캐릭터뿐 아니라 괴인도 플레이어블로 등장해 원작의 매력을 직접 체감할 수 있습니다. 빠른 템포의 격투와 콤보 기반 전투로 한방 한방의 손맛을 느끼기 좋고 팀 조합을 살리는 전략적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스토리 모드와 대전 모드를 통해 원작 팬이 세계관을 따라가며 즐기기에도 적합합니다. 원작 애니메이션의 캐릭터를 조작하는 격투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미츠루기 카무이 히카에. 액션 인디 장르의 이 작품은 배틀 액션에 집중해 끊임없이 몰려오는 적들을 쓰러뜨리는 심플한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빠른 템포의 전투와 화려한 기술 연출로 떼로 몰려드는 적을 한 번에 처리하는 상쾌한 플레이를 지향합니다. 연속 콤보와 패링가드 같은 정교한 조작 요소가 있어 숙련도에 따라 다양한 기술 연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짧고 간결한 스테이지 구성과 homing식 타겟팅으로 전투 흐름이 끊기지 않으며 긴장감 있는 보스전도 즐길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숨겨진 명작이라는 호평과 함께 타격감 있는 카타나 액션이 매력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타격감 있는 일섬유 액션과 빠른 템포의 도전 요소, 화려한 연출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갓즈 트리거. 액션 인디 게임입니다. 속도와 정밀함으로 적을 처치하는 top-down 슈터입니다. 솔로와 co-op을 지원해 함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탄막을 피하고 무기와 능력을 조합해 순식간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핫라인 마이애미를 연상시키는 스타일과 빠른 전투가 특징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빠른 템포의 top-down 액션과 협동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니드호그 투. 액션 캐주얼 인디 장르의 일 대 일 대전 게임입니다. 반대편에 도달해 길을 막는 상대를 쓰러뜨리는 단순하고 직관적인 목표가 핵심입니다. 다양한 무기와 직관적인 조작으로 누구나 금방 익혀서 긴장감 있는 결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parry와 타이밍을 요구하는 전투가 깊이 있는 플레이를 만들어주며 도트 기반 그래픽이 진화한 연출로 전투의 임팩트를 살렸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혼란스러운 즐거움이라는 평가와 함께 대체로 긍정적 반응이 많습니다. 빠른 대전과 단시간 내에 끝나는 격렬한 승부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언더독스. 액션 어드벤처 인디 시뮬레이션 요소가 결합된 게임입니다. 지하에서 거대한 금속 갑옷을 입고 기계들과 처절하게 맞붙는 묵직한 로봇 전투가 핵심 컨셉입니다. 직관적인 타격감과 파괴 가능한 환경으로 한 판 한 판이 손맛 있게 느껴집니다. 부품을 조합해 나만의 갑옷과 무기를 세팅하는 customize 시스템이 깊이를 더합니다. 커뮤니티에서 타격감과 오에스티 리플레이성에 대한 호평이 많아 반복 플레이의 재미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무거운 타격감의 메카닉 액션과 부품 빌드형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가비지. 인디 시뮬레이션 전략이 섞인 작품입니다. 집 없는 남자가 겪는 원초적인 생활 문제들을 익살스럽고 과장된 방식으로 경험하게 하는 것이 핵심 컨셉입니다. 카툰풍 그래픽과 병맛스러운 스토리텔링이 웃음을 주면서도 캐릭터 육성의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자동 전투와 자원관리 재료 조합 같은 시스템이 적절히 어우러져 전략적인 선택을 요구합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소재의 신선함과 생각보다 중독성 있는 플레이를 즐겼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기발한 풍자와 육성형 시뮬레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스피릿폴. 액션 인디 장르의 템포가 빠른 로그라이트입니다. 플랫폼 전투에서 영감을 받아 다수의 적을 베고 부수고 쏘며 끊임없이 변하는 신성한 정령들의 조합으로 플레이가 매번 달라집니다. 타격감과 속도감이 뛰어나 건틀렛으로 적을 잡아 던지거나 망치 풀 차징으로 적을 날려버리는 쾌감이 확실합니다. 대난투식 컨트롤과 로그라이트식 랜덤 업그레이드가 어우러져 매판 다른 전투 경험을 제공합니다. 긍정적 평가가 많아 패드로 플레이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특히 만족도가 높다는 평이 있습니다. 빠른 템포의 공격적 액션이나 복합적인 조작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블랙클로버 콰르텟 나이츠. 액션 장르의 팀 기반 마법 배틀게임입니다. 사 대 사로 전개되는 팀 전투에서 다양한 속성의 마법과 역할 조합으로 승리를 노립니다. 각 캐릭터는 파이터와 힐러 등 네 개의 역할을 지정받아 팀 연계가 핵심입니다. 화려한 마법 이펙트와 애니메이션 연출, 잘 다듬어진 캐릭터 모델이 전투 몰입감을 높입니다. 커뮤니티에서는 팀플레이와 캐릭터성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많습니다. 원작 블랙클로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팀 기반 액션의 전략적 전투를 찾고 계시다면 추천드립니다. 웨어울프 더 아포칼립스 어스블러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로 카알이라는 분노를 억제하지 못한 가로우를 조작해 인간 늑대 크리노스 세 형태를 오가며 싸우는 게임입니다. 가이아를 더럽히는 자들을 처단하는 어두운 세계관을 배경으로 변신과 근접 전투가 중심입니다. 변신 시스템이 핵심이라 늑대처럼 민첩하게 탐색하고 크리노스 형태로는 압도적인 힘으로 적을 쓸어버리는 쾌감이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타격감과 연출로 임팩트를 주는 액션과 인간 폼의 잠입 요소가 더해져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유저들이 늑대 인간으로 날뛰는 재미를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광폭한 변신 액션과 강렬한 근접 전투, 어두운 세계관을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